안녕하세요. 폰아저씨 김홍택입니다. 우리 고객님 모시고 인터뷰 좀 잠깐 하려고요.
안녕하세요. 알찬밴드 리더 박창용입니다.
네. 올해 저희 폰아저씨 고객님들 중에서 가수로 데뷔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
네, 뭐 윤영신 씨.
우리 네, 여자 가수 또 이번에 1월 중에 음원을 내신다고 하고 또 우리 형님도 노래가 또 곧 나오실 거라고.
네, 이미 이제 음원은 나와 있고요.
나올 거라고. 네.
저작권 등록 준비하고 있습니다.
아, 저희 고객님들이 굉장히 잘 되시는 분들이 많아요.
잘 돼야죠.
네, 이렇게 유명 대학에 입학하는 학생들도 있고요. 그리고 또 이번 또 총선에 또 나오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또 음원에 또 네?
아하. 네.
음원을 발표하시는 분도 있는데 올 한해 우리 고객님들 모두 잘 되시고 우리 폰아저씨 구독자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 모두 만사형통 하시라고 기운 좀 이 노래가 또 I can do it이더라고요, 제목이.
I can do it.
네, 그래서 짧게 한번 제가 좀 부탁을 드렸습니다.
네.
좀 기운 좀 팍팍 넣어줘 해주세요.
아, 알겠습니다.
네.
자, 힘을.
The Bluetooth device is ready to pair.
알찬 밴드라고 또 요걸 이렇게 또 노래 나옵니까?
Music play mode.
아, 뮤직. 네, 나옵니다.
자, 여러분들 올 한 해 힘내시고요. 알찬밴드 I can do it 갑니다. 네.
오늘 또 유튜브도 만드셨잖아.
네.
우리 알찬밴드 유튜브도 화이팅입니다. 이렇게 유튜브도 새로 만드셨어요.
한 잔의 술을 마신다. 지난 일들 모두 잊겠다. 사랑도 있고 눈물도 있고 모두 모두 잔에 담는다.
아, 멋져요.
사는데 정답은 없다. 흘러가는 대로 흐른다. 성공도 있고 실패도 있고 모두 모두 비워버리자. 세상은 살만한 거지. 이대로 주저앉을 순 없지. 두 팔을 벌려 당당하게 크게 한번 외치는 거야.
Can do it, I can make it. 세상을 가져보는 거야. I can do it, I can make it. 다시 한번 뛰어보는 거야.
오, 좋아요.
뛰어!
형, 우리에게 운명이 올까?
야, 야, 인생 뭐 있냐?
인생 뭐 있냐? 하는 거지.
가는 거지.
그렇지.
여기까지.
그래.
가는 거야. 가는 거야.
아우, 되게
살만한 거지.
분위기가 좋습니다. 예감이 좋아요.
예.
잘 될 것 같아요.
I can do it.
네.
난 할 수 있다. 대박 날 수 있다.
제가 또, 네, 감사합니다.
홍텔레콤도 대박 날 수 있다.
우리 폰아저씨와 알찬밴드 모두 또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다 올 한해 정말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길.
네. 네.
우리 네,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.
여러분들 대박 나십시오. We can do it!
하나 둘 셋.
화이팅!
감사합니다.